안녕하세요. 김독학입니다. 이번에는 헷갈리는 베어링 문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건 제가 팔고 있는 크몽에서 어느 분이 문의를 주셔서 아, 이것도 내가 조금 아주 얕게 알지만 이 정보를 나누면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찾아보는 거 어렵지 않지만 이 영상 하나로 한 번에 알고 다양한 유형을 익히고 보시면서 제가 동영상이 어떻게 나오는지도 설명을 해드리면 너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또 한 문제 5점 가져가실 수 있는 방법 가져왔습니다. 자, 이제 보시면 123번, 124번, 125번 다 베어링의 종류에 대한 문제인데요. 보시면 베어링의 종류가 하나는 단열 깊은 홈형 베어링, 하나는 원통 롤러 베어링, 하나는 angular contact ball 베어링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안지름도 60mm, 60mm, 65mm 이렇게 쓰여 있죠. 조금 공부를 하셨다면 이 안지름의 차이가 어떤 것인지는 이미 알고 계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게 다 같은 패턴이 있거든요. 뒤에 보시면 뒤에가 1, 2, 1, 2가 겹치면 60mm, 60mm, 1, 3이면 65mm? 아, 이게 뭔가 규칙이 있구나. 그게 뭐지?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와, 이거 작업형 동영상에 나오면 나 이거 맞출 수 있나? 이 도대체 이걸 보고 어떻게 angular인지 원통인지 이 조그마한 화면으로 어떻게 아는 거지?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진짜 실제로 동영상에 나오는 화면들이고요. 자, 다음에도 126번. 이건 또 번호가 길죠. 127번. 번호가 또 말도 안 되게 길고 안지름이 100까지 늘어난 걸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자동 조심형 롤러 베어링이래요. 뭘 조심할 수 있는 형식이지? 이 단면만 보고 어떻게 알 수 있지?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시험장에 가면 이걸 굉장히 상세하게 보여주는 영상과 참고할 수 있는 영상을 같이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원래 베어링이 굉장히 큰 것도 있고 굉장히 조그만 것도 있는데요. 실제로는 이 화면 가까이 보면서도 이렇게 번호를 알려주기도 하고, 아니면 다른 동영상 문제 중에 이렇게 아예 동영상적으로 이 베어링이 돌아가는 걸 화면으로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베어링을 육안으로 보는 거는 어려움이 없어요. 문제에서도 굉장히 친절하게 알려주기 때문에 나 못 맞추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기 나오는 숫자인데요. 제가 이걸 한 방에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을 표를 가져왔습니다. 자, 지금 일단 유튜브를 멈추고 한번 읽어보세요. 이 앞에 있는 네 자리 번호가 중요한 거거든요. 뒤에 있는 ZZC3은 사실 저희 시험에는 안 나오는 부분이라 모르셔도 됩니다. 자, 앞에 6번 보시면 형식 기호라고 쓰여 있고 두 번째 2번을 보시면 치수 기호라고 쓰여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두 자리가 베어링 내경 치수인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아까 보면 굉장히 긴 번호들이 있었죠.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이 번호를 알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요. 이것도 이 번호가 길어져도 앞에 번호와 뒤에 번호만을 확인해서 문제를 충분히 푸실 수 있거든요. 특히 이 안지름 번호를 할 때는 이게 10mm 미만일 때는 안지름만 갖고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0.4면 10mm가 이미 미만이기 때문에 그냥 안지름이 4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만약에 이게 10이 돼버리면 안지름 범위가 10mm 이상과 20mm 미만의 사이가 되기 때문에 안지름 기호가 달라지죠? 여기는 굉장히 헷갈려요. 그런데 이 헷갈리는 이 범위의 숫자는 제가 갖고 있던 필답 문제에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다 5의 배수로 맞출 수 있는 문제가 나왔어요. 안지름 범위가 20mm 이상, 500mm 미만, 5의 배수인 경우에는 안지름을 5로 해서 확인할 수 있고 5단위로 바로 이렇게 예시가 30mm면 06, 65, 30 이렇게 바로 곱하면 나올 수 있는 숫자로 나오더라고요. 5의 배수가 아닌 경우에도 이렇게 예시로 32mm면 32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이 형식 기호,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사실 치수 기호는 모르셔도 되고 앞에 형식 기호와 뒤에 두 자리, 베어링 내경 치수, 이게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 1, 2, 3, 5, 6, 7, N, N, A 이렇게 보이시는데 1. 자동 조심 볼 베어링, Thrust 자동 조심 롤러 베어링, taper 롤러 베어링, 평면 자리 thrust 볼 베어링, 단열 깊은 홈 볼 베어링, 단열 angular 볼 베어링, 단열 원통 롤러 베어링, 니들 롤러 베어링. 보시면 약간의 규칙이 있긴 해요. 뭐 자동 조심, 자동 조심. 그리고 혼자 taper 롤러, 그리고 평면 자리 thrust, 그 다음에 볼 베어링, 볼 베어링, 볼 베어링, 롤러 베어링, 롤러 베어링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표만 보셔도 이미 저희는 읽고 안지름을 맞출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 사실을 알고 저희 다시 본다면 123번 문제. 베어링의 종류가 단열 깊은 홈형 베어링이다. 그러면 저희는 이 6번을 보고 알 수 있습니다. 다시 표를 볼까요? 자, 6번. 단열 깊은 홈 볼 베어링. 짱이죠. 이런 문제가 안지름 60mm. 뒤에 두 개의 자리를 알 수 있죠? 1, 2. 1, 2 곱하기 5 하면 60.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원통 롤러 베어링. NU. N. 단열 원통 롤러 베어링. 이게 뒤에가 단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감독관의 재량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단열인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라고 한다면 최대한 적을 수 있는 만큼만 정확한 걸 적으셔서 점수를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공부할 때는 이 베어링을 사실 조금 다른 이름으로 부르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아마 다른 책을 사신 분들은 조금 말이 다를 수도 있어요. 근데 네이버에 이 베어링 번호라고 검색만 하셔도 어학사전처럼 나무위키 같이 이렇게 정리를 해둔 곳이 있거든요. 거기에서도 사실 잘 알려주시기 때문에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조금 더 깊이 있게 공부를 하고 싶으시다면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복습을 계속 해볼게요. 자, 7313B. 저희가 중요한 건 뭐다? 앞에 7번과 뒤에 13번 중요하죠. 13 곱하기 5, 자, 65mm, 베어링 종류 7번. 자, 7번 보러 갑시다. 7번 단열 angular 볼 베어링. 자, 여긴 근데 angular contact ball bearing. 이걸 보면서 아, 이게 어디 교재에서는 말이 조금 다를 수 있구나. 근데 이 정도의 융통성은 어느 정도 가져가실 수 있다. 그래서 정확하게 실기 정답이 이거다라고 나오지 않기 때문에 뭐가 맞았는지 뭐가 틀렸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의미가 통하고 통상적으로 그렇게 쓰이고 기술사 분들이 보셨을 때 채점하셨을 때 큰 이견이 없다면 정답 처리가 되기 때문에 꼭 한 글자라도 안 틀려야 돼. 이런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 개를 쓰시오 했는데 하나만 썼다면 부분 점수도 있으니까 무조건 안지름이라도, 안지름은 쉽잖아요. 5니까, 5단이니까 꼭 가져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126번 문제. 231202, 영어 2죠. 근데 저희한테 중요한 건 뭐다? 뒤에 숫자 20과 앞에 2번이 중요하다. 다시 표를 볼게요. 2. 자동 조심 롤러 베어링.
자, 자동 조심형 롤러 베어링. 우린 근데 여기서 thrust라고 써있었지만 또 교재에는 thrust라고 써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별로 거기까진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중요한 건 뭐다? 이게 자동 조심형 롤러 베어링이라는 게 중요하다. 자, 127번 문제도 taper 롤러 베어링. 자, 31312 A라고 써있죠. 하지만 우리한테 중요한 건 뭐다? 뒤에 숫자 두 자리, 앞에 3번. 이것만 하셔도 저희는 이미 지금 베어링을 다 배우셨어요. 제가 참고하실 수 있게 다른 베어링 이미지도 가져왔는데요. 도대체 베어링이 어떻게 생긴 거지? 감이 많이 안 오실 수 있어요. 이렇게 큰 틀 안에 돌아가는 구조거든요. 근데 이 돌아가는 구조의 내부가 볼인지 니들인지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씩 부르는 명칭이 다르더라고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자세히 확인하실 수도 있고, 이게 제가 공부하던 자료를 가져온 거라서, 자, 베어링의 명칭, 이미지, 참고할 수 있는 이미지가 또 여러 개 있어요. 근데 실제로는 동영상인데도 이미지만을 띄워줄 수도 있거든요. 꼭 원통을 막 안 돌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너무 궁금하시다면 이렇게 동영상처럼 이미지를 보셔도 되지만 문제 푸는데 사실 크게 문제가 되지 않겠죠? 앞에 중요한 5번, 뒤에 12번 이런 것만 봐도 우리는 이미 이걸 맞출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떤 분의 질문으로 시간이 조금 남아서 가져왔는데요. 마지막으로 다른 문제 하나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129번 문제. 이 문제에서는 동영상에서 축방향 하중이 발생할 때 사용하는 것은 정답은 B번 taper 롤러 베어링이라고 쓰여 있어요. 이거는 어떠한 문제은행식이기 때문에 D번의 영상을 보여주고 이 베어링이 뭔지 맞춰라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다음 동영상의 축 방향 하중이 발생할 때 사용하는 것은 하면 그냥 B라고 적으시면 됩니다. 굳이 이름을 다 안 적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참고하실 수 있게 네이버 이미지도 조금 가져왔고요. 이렇게 또 하나 5점을 가져가시는 방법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모두 합격하시길 바랍니다.